오호, 이번엔 인형. 웬 방이죠? 자, 일단 액티브 가능한 게 요거. 이게 뭘까요? 음흠, 아, 어? 자, 요렇게 두 개. 아, 나뭇잎이 있는 걸 가르쳐 주는 건지, 일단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도 좀 애매하고, 밤. 밤인 것. 이게 밤이죠? 얘도 밤인데, 아, 요렇게 달 표시가 있고, 천둥. 얘도 천둥. 얘도 천둥. 아, 얘가 가는구나, 길을. 헐. 자, 한 번 더 가고. 아, 헐. <laughs> 와, 소름. 와, 이 게임 진짜 머리 잘 썼다. 이야, 대박인데요? 자, 그러면 어차피 천둥은 요 두 개밖에 없거든요. 자, 다시 이렇게 가고, 자, 여기서 한 번 더 가면 여기로 가나요? 아, 가지지가 않네요. 일단 천둥. 자, 이리로 가면 바로 떨어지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아, 이것도 옮기면 바로 이렇게 사라지고, 아, 신경 써야 될 게 되게 많네요, 이거. 자, 다시 순차적으로 해봅시다, 우리. 자, 일단 한 단계 가고요. 자, 여기서 갔을 때, 우와, 이쪽을 보내면 안 된다는 것 같은데, 여기서는 안 가지고, 자, 일단 여기까진 갔고, 일로 보내면 안 된다는 뜻은 요걸 요렇게 바꿔줘야 되는 건지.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이 다음엔 요거 왠지 느낌이 여기고, 다시 얘를 바꿔주고 이렇게 가면 여기로, 아, 오케이. 자, 오케이, 클리어 했고요. 오, 깜짝. 어, 얘는 왜 이렇게 튀어나오는겨? 어, 뭔가 문이 열리는 소리. 자, 이동을 해봅시다. 요 두 개는 가면 죽는 것 같아요. 어휴, 뭐지?
어, 일단 아무것도 없는데, 음흠. 오, 득템? 인형 득템? 아, 얘도 돌린, 와, 또 이거네. 어? 오, 설마? 어, 이번엔 얘만 눌러보면 이번엔 뭐가 뜰지? 어허, 일단 순서가 있는 것 같죠? 이걸 보고 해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일단 얘 키고 그 다음에 얘. 어? 뭔가 없어졌죠? 자, 일단 첫 번째 얘고, 그 다음에 이걸 하고, 그 다음에 너 우르르 꽝꽝. 아하, 그렇다면 얘, 얘, 얘겠죠? 자, 뭔가 하나가 더 있는데 다시 밤? 응? 아, 이 순서구나. 지나온 순서. 와, 이걸 또 적용을 시켜야 되네요. 어? 박쥐가 고양이를, 고양이랑 사람을 한 대씩 치고. 어? 뭐죠 이거? 옷인가? 자, 이거 느낌이, 아, 이게 순서구나. 아, 이것도 이거 복잡해지네. 이거 또 머리 아프네. 자, 일단 이걸 누르면, 아, 이렇게 움직이고, 자, 얘는 소녀는 한 칸 앞으로, 고양이 두 칸 뒤로. 얘는 소녀가 한 칸 뒤로, 고양이 한 칸 앞으로. 얘는 각각 앞으로 뒤로 한 칸씩. 아, 박쥐도 같이 움직이는구나. 박쥐한테 안 걸리고 저 옷을 가져오는 게 아마도 미션 같으니까 일단 박쥐를 뒤로 보내고, 그 다음에 고양이가 좀 앞으로 와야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고양이 두 칸 앞으로, 그리고 한 칸씩 앞으로 가면 좋은데, 어, 있다. 아, 여기서 같이 만나면, 그렇죠, 갖고 오고. 자, 이제 이 여기로 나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저 박쥐랑 겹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동선이. 이거를 기억하면 오케이, 보내고 오케이. 아, 역시 이해를 하고 게임을 플레이하면 음, 아주 뭐 스무스하죠. 좋습니다. 어? 헐? 뭐죠?
자, 또 고양이가 길 안내를 하는 건지, 어, 고양이를 따라가 보죠. 응? 자, 이쪽으로. 자, 어, 설마 일로 들어갔나? 여기는 아닌 것 같고요. 또 여기 액티브 가능한 점이 있어요. 와, 이거 좀 무서운 것 같은데? 아, 아니구나. 어, 다행이다. 아, 스토리구나. 자, 인형술사가 있고, 그 인형술사의 손녀가 여자 주인공, 그리고 어, 창밖을 같이 보고 있네요. 어? 뭔가, 뭔가를 자르죠? 뭘 자르는지 모르겠네. 어? 뭔가 다 망가뜨렸어요. 망가졌어요. 그리고 어? 웃고 계시는데? 할머니가 뭔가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죠? 오이. 어? 이것은 책? 그 사진 속에 나온 책이 방금 그림에서 튀어나온 것 같죠? 아, 같이 뭔가를 만들었네요. 아, 종이 인형을 만들었구나. 종이 인형. 음, 좋아요. 자, 다음, 다음 스테이지로. 어, 나름의 스토리, 스토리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자, 다음 스테이지 넘어왔는데 여기는 좀 분위기가 어째 으스스합니다. 자, 일단 요, 오이, 뭐야? 뭔가 오라는 건가? 고양이네요. 근데 고양이 동상이네. 자, 이것도 뭔가 맞추기죠, 이거? 아하. 요거, 요거. 어? 오케이. 요거 돌려주고요. 요거죠? 이거 아니고, 요거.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음흠. 자, 일단 이게 아닌 것 같죠? 어, 이거다. 이게 맞거든요? 이거 뭔가 눌러. 어? 어, 이런 식으로. 요거 일단 가봅시다. 요게 그림이 조금 안 맞는 것 같긴 한데, 자, 다른 게 없으니까 요걸로 할게요. 어? 이거 아니고요. 얘도 아니고 얘다. 어? 그림, 이 시계 보면 여기 맞는 것 같죠? 자, 요거 아니고 요거다. 오케이. 어, 또 있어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어, 이거다. 어, 이거죠? 어? 이거다. 요거 딱 느낌이, 어? 왠지 요런 느낌인데 요게 조금 안 맞는 거 보니까 음흠, 이건 더 아니고, 결국은 아까 그 이것밖에 없는데, 아, 여기가 조금 안 맞는 게 걸리긴 하거든요. 이건가? 어, 맞네? 헐. 어우, 속을 뻔. 자, 오케이. 어? 뭐야? 뭐야? 뭐죠? 뭐죠? 오케이. 어, 길이 나왔어요. 자, 가봅시다. 자, 요거 또 눈에서 나오는 빛을 이용해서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 어, 끌려간다. 뭐죠? 그냥 갈 수 있네? 응? 괜히 쫄았죠? 어? 아하, 이제 뭔가를 이용해야 되는데, 자, 이거 가만히 보니까 뭔가 포즈를 취하네요.
눈이 뭔가 이 앞에 서면 포즈를 취하는 건지. 어, 아, 눈이 보여주고 있구나. 어디로 가라고. 가리면 빨리 빛을 비추시오. 얘가 이렇게 비추고 얘는 저쪽, 얘는 이쪽. 오케이. 자, 여기로 가리면 오케이. 얘가 여기를 가리켰거든요. 여기, 여기. 여기 됐고, 다음 우리 빛을 얘가 얘를 가리키고 얘를 가리키고. 자, 순서가 있어요. 얘, 얘, 그리고 얘. 일단 가봅시다. 두 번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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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휴, 큰일 날 뻔. 자, 가리고. 자, 다음 다음 길을 빨리 알려주시오. 누구니? 어, 얘, 얘, 얘인가? 오케이, 왔죠? 가리키죠? 아, 얘가 마지막이구나. 자, 다시 천천히 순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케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일, 일. 얘가 일이에요. 오케이. 이. 와, 유심히 보지 않으면 이걸 해결을 못 하는구나. 이, 삼, 오, 큰일 날 뻔. 자, 가리고 사, 오, 육, 칠. 사, 오, 육, 칠. 자, 얘 이번에 가리고. 자, 오케이. 오, 오, 육, 칠. 와, 이 게임도 진짜 머리 잘 썼다. 자, 오케이. 짠. 자, 마지막 라스트. 자, 오케이. 이제 길을 여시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자, 와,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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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렇게 변신을 하면, 자, 이제 이거를, 아, 조정하는 게 있네요. 여기 뭔가 뭐야, 일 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번, 사 번 내려가고, 얘를 누르면 일 번, 사 번 올라오고, 일단 이쪽으로 가서, 아, 이런 식으로 얘가 계속 올라오는 거면 곤란하니까 일단 높이를 맞추고요. 가서, 어? 박쥐스? 뭐야, 왜 괴롭혀? 우리 집 기리지 마요. 어, 오케이. 어, 깜짝아. 오, 노노노노노. 자, 올라오고 앞으로 짠. 여기가 지금 비어있거든요. 자세히 보면. 아닌가? 가둬놨나? 아, 그렇죠. 비어있죠. 자, 비어있는데 얘를 올라오게 할 뭔가가 어딘가 있겠죠, 그럼? 아, 자동으로 내려가는구나. 어허. 잠깐만요. 이거 다시 생각해 봅시다. 여기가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는 일, 사 번만 관여하고 얘는 어, 생겼다. 오케이. 아, 일정 높이에 올라오면은 얘가 안 보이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 사 번에 관여하니까 얘는 여기. 이야, 이것도 복잡해지네. 머리 아프네요, 이거. 얘는 이 정도 높이 오면, 아, 또 보이는 높이가 있고. 자, 이제 나를 내려줘야 되는, 어, 잠깐만, 얘 말고 너는 이 높이가 맞는 것 같고, 얘는 한 단계. 자, 여기서, 어? 아, 높이가 다르면 또 못 내려가네. 내려가는 거. 오케이, 됐죠? 자, 여기까지 갔고, 자, 여기서 요거 두 개가 이제 바뀌는데, 아, 둘 다 올라가네, 또. 이야, 이것도 골치 아프죠, 이러면.
자, 어, 얘도 내려온다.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더. 어헤, 얘가 여기서 또 내려가면 안 되는데. 자, 또 올려주고. 아, 둘 다 막. 그렇다는 것은 서로 하나씩 올리고 내리고니까 높이 차이를 조금 이용해야 되는데, 올라가야 되는데, 얘가? 하나 더 올리고. 오케이. 자, 이러면 높이가 똑같아지겠죠? 뭐야? 응? 이? 곤란한디요? 이러면? 어, 없어지고. 음. 어쨌든 잠깐, 동시에 같이 올라가면 되잖아, 여기서. 그죠? 같이 올라가면 되잖아. 같이 올라가면? 그렇죠. 어? 박쥐! Hurry up! 오케이. 자, 이번에는 얘가 관여하고, 얘는 여기 두 개니까 내리면 오케이. 어. 오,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변신하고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어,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가려다가 어, 시간을 은근히 많이 뺏겼네요. 자, 어쨌든 클리어. 자, 오, 이번에 나무에 눈, 눈이 네 개가 있는 문이 있어요. 자, 오호, 문들이, 아, 또 들락날락 또 오지게 해야 되는 그림 나오고요. 음흠. 자, 뭔가 또 돌리는 게 있는데, 아, 고양이 어디 가니? 뭐죠 이거? 음흠. 고양이 의미 없고. 자, 일단 맞닿아 있는 곳까지는 이동이 가능하다. 어, 일단 불이 여기 있으니까 위쪽으로 옮겨보죠. 아, 가운데 있는 거구나. 불이 아닌가? 아닌데 위쪽에 있는 건데. 자, 일단 여기서 위쪽에 불을 놔두면 뭐가 어떻게 됩니까? 고양이가 도망가네요.
자, 여기서 뭔가 액티브가 가능한 게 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냥 혹시 모르니까. 어허, 움직이... 어, 아, 닫혔구나. 아, 이 문을 열려면 저 아래쪽에 있는 거를 활용해서 열 수가 있다. 뭐 대강 그런 그림. 아니, 이쪽에 지금 불이 켜져 있어서 갖다 놨더니 문이 안 열리고. 자, 뭔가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죠? 고양이는 저쪽으로 뭐라, 고양이랑은 뭐 연관이 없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한 번 더. 음, 역시나 닫혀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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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어딘가 가야 되는 느낌인데, 아니, 불이 여기 있으면 보통 이쪽에 갖다 놓으라는 거거든요. 아, 꼰. 야, 이것도 골치 아프네, 이것도. 응? 어떻게 움직이는 거죠, 이거? 꽂으면? 아, 뭔가 이 도형을 만들어야 되는 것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다시 처음부터. 이거는 한 번에 한 붓 그리기 느낌인데 뭔가. 자, 일단 이거를 이렇게 꽂으면 꽝이고, 모르니까 일단 요 위치에서 한번 꽂아주죠. 음, 아무것도 없고. 아깝게 맞았다는 건데 대칭이거든요. 지금 대칭되는 쪽에 불이 들어오거든요. 자, 그러면 이쪽으로 여기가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렇네, 맞네. 자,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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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한붓 그리기? 한붓 그리기가 맞을지. 여기 꽂으면 이쪽으로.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로 가서 다시 꽂으, 아, 반대쪽. 어머, 어머. 자, 이렇게 한붓 그리기가 되는 건가 이게? 하나, 둘. 안 되죠? 도형을 일단 만들어 볼게요, 그럼. 자, 일단 반대편. 그리고 음흠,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죠, 일단. 어, 아, 저쪽으로 갈걸. 역삼각형으로 만들게요. 삼각형은 아니고 이걸 하려면 저쪽.
오케이. 이걸 하려면 이쪽. 오케이. 그리고 이쪽에 오면, 그리고 다시 어? 나와. 지금 여기거든요. 여기를 불을 켜려면 이쪽. 그러면 이쪽으로. 오케이. 다시 이쪽. 이쪽으로 오면 이쪽이 켜지고 반대편이 켜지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아, 좋습니다. 어, 큐브 같은 게. 아, 역시 비밀은 대칭. 반대편에 불이 들어온다. 자, 일단 큐브를 아, 또 맞춰야 돼. 아, 나 큐브 진짜 못하는데. 아하, 큰일입니다. 아, 큰일이에요. 어, 요게 맞는 면이고, 일단 요거 돌려주고. 음. 아, 빛이 비추는구나. 자, 일단 이렇게 불을 갖다 대면 문이 열릴지. 불을 비췄거든요. 일단 열어보고 안 열리면 큐브를 완전히 맞춘 다음에 한번 해보죠. 아, 안 열리네. 큐브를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 큰일이네. 요거는 하나는 비쳤고, 그 다음에 얘도, 아, <laughs> 대박. 큐브를 맞추는 게 아니었어요. 저 큐브에서 나오는 빛을 문에다 쏴주는 거였어요. 와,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였죠? 아, 운이 좋네요 오늘. 뭔가 잘 풀리는데? 자, 일단 문으로 들어가 봅시다. 뾰로롱. 요 위로. 오, 깜! 와, 깜짝아. 아유, 왜 그래요? 소리 무섭게. 아, 여기도 큐브가. 자, 이번에는 여기랑 여기 아니면 여긴데, 자, 일단 얘는 이렇게 쏘면 되고. 됐나?
자, 이 아래쪽 친구가 이쪽 면으로 오게끔 얘만 돌려주면, 와, 됐다. 프리덤! 드디어! 와, 아, 오래 걸렸다. 와, 큐브를 할 줄 몰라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자, 어쨌든, 아, 드디어 다음으로 나아갔어요. 아, 드디어 성공. 와, 여기서 이렇게 오래 걸렸네, 시간이. 자, 다음 스테이지 넘어갑시다.